난 사투리 안 쓰는 부산 남자인데 그럼?
동성고에서 좀 어떻게 훈련하고 좀 광주에서 어떻게 지냈어요?
맨날 일단 비시즌은 광주에 있고 일월 달부터 여기 나와가지고 애들하고 호흡하고 가르쳐주고 저도 운동 같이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어요.
근데 후배들 입장에서 이렇게 선배가 와서 뭔가 보여주고 행동하고 이런 것만 해도 되게 큰 공부일 것 같아요.
음. 어릴 때 현종이 형이나 그런 형들이 오면 저희도 아마 그렇게 보고 그런 느낌을 가지지 않았나. 그래서 아, 저 형 선배처럼 프로 가서 열심히 또 멋있는 선수가 돼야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마 후배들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동성고 때 김원중은 어떤 선수였어요?
그냥 지금이랑 비슷한데 몸이 좀 약해서 다쳐서 쉬었다가 던졌다가 이런 기복이 좀 있는 투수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고등학교 때도 약간 이게 겁없는 스타일, 막 긴장하지 않는 스타일이었잖아요.
음.
그런 걸 보면은 작년에 이제 마무리를 한 게 어떻게 보면은 우려보다는 더 좋은 모습이었다고 보거든요.
아, 네. 저는 우려를 하는 게 사실 저한테 이해가 안 됐어요, 솔직히. 왜? 어, 그냥 하는 거지. 약간 이런, 그냥 이런 마인드 난 항상.
근데 좀 유형이 다르잖아요. 계속 선발만 하다가 길게 풀어가는 거랑 정말 짧게 모든 걸 쏟아야 되는 거랑.
네, 다르다면 다르고 선발한 경험이 이 뒤에 나왔기 때문에 너무 많은 도움이 됐고, 예를 들어서 선발 투수 오 이닝 안 던지면 안 바꿔주죠.
네. 네. 음.
마무리 투수 역전 안 나오면 안 바꿔줘.
아.
똑같아. 나는 똑같다 생각해.
무조건 선발로서 막아야 되고 마무리도 막아야 되고.
무조건 막아야 되고 무조건 개수를 채워야 되고 무조건 이렇게 내 임무를 해야 돼. 중간 투수들은 중간 투수였으면 좀 달랐겠지. 근데 중간 투수는 원아웃 잡고 나가고 이런 경우도 많다, 많기 때문에 마무리 투수는 선발 투수와 아마 좀 비슷하지 않나.
음. 근데 약간 이렇게 마지막에는 안 좋은 이렇게 결과들도 나오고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첫 해에 마무리를 해서 첫 해니까 시행착오일 수도 있고 그 부분 이제 생각할 것 같은데.
뭐 그렇죠. 뭐 오래 잘다 생각해요. 너무 잘 되면 자만도 할 거고 뭐, 씨, 뭐 별거 아니네라는 생각을 할 텐데, 또 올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과제나 이런 부분을 좀 알아갔기 때문에 그것 또한 성과라 생각하고 또 올 시즌에 그런 부분을 보완해서 조금 더 기, 길게 꾸준한 모습으로 시합을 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래도 많이 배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또
그래도 작년에 주목받았던 게 머리를 길고 그래서 기부를 하고.
음, 누누이 말하지만 제가 처음에 기부한다 머리 기른다 이랬으면 만약에 야구를 못하면 머리를 잘라야 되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자르면 얼마나 이 남자가 말을 뱉어놓고 얼마나 없어 보이겠습니까? 그래서 말을 아꼈어요. 마지막까지 내가 아, 이 머리를 지켜냈다, 뭐 승리를 지키듯이 머리도 지켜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됐구나 하고 나서 이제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거죠. 동기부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되게 낯선 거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머리 길어보니까.
좀 쉽지, 않, 예, 쉽지 않았죠. 이 세상 모든 여자분들이 대단하다 느꼈습니다. 정말로. 늘 머리를 이렇게 기신데 또 이렇게 맨날 또 준비하고 다니시고 이러는 거 보면 진짜 부지런하십니다.
네. 네.
진짜.
그래도 이렇게 머릿결도 좋았어요. 어떻게 관리하셨어요?
어, 저 다니는 미용실이 있어요. 또 부산에. 또 쌤이 또 잘 관리해 주시고 제품도 야 이거 써봐라, 머릿결 나빠지면 안 된다 <laughs> 주시고 그렇게 또 해주셨기 때문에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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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게 하나의 마무리는 정말 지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나올 때도 그 카리스마라던가 마운드에서 카리스마 어떻게 보면 그게 좋았던 한 해였던 것 같거든요.
제가 마운드에서 기싸움을 타자고 치면 팀이 지는 거죠. 왜냐면 제가 공을 던져야 시작한 게임이고 야구는 그렇다 보니까 절대 저는 기싸움에서 지고 싶지가 않아요, 타자에게. 그래서 뭐 무슨 좀 더 강해 보이는 이미지나 눈빛이나 그런 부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네. 이 카리스마 넘치는 마무리지만 후배들에게 따뜻하잖아요.
그렇, 뭐 그것도 이제 후배들이 판단해줘야 되는 문제고 열심히 챙겨준다고는 하는데 뭐 그게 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저 친구들이 판단을 하는 거니까.
네. 올 시즌 그래도 계획도 있고 이제 캠, 캠프 이제 바로 또 앞에 두고 있으니까 마음 다를 것 같아요.
가야지, 가야 되죠.
어떤 마음으로?
시즌을 준비할 때 부상을 당하지 말고 시즌을 완주하자라는 그런 작은 목표를 세우는데 그런 일단 생각이 제일 크고 또 두 달이라는 시간이 또 남았기 때문에 또 팀에 가서 호흡하고 형들하고 또 발 손발 맞추고 좀 뭐 조금씩 조금씩 컨디션도 왔다 갔다 할 거고 그런 부분을 이제 좀 최상으로 맞춰놓고 시합을 들어갈 수 있게끔.
작년에 좀 서운했을 것 같은 게 팬들이 없다는 거.
아, 그게 너무 제일 아쉬웠죠. 더 재밌고 더 힘나고 뭐 스피드가 다만 일, 이 킬로미터 더 나오고 뭐 제스처나 이런 부분들도 팬들하고 같이 호흡하면 커지고 뭐 지금도 얘기하니까 전율이 좀 돋는데 올 시즌에는 다 같이 함께 하는 야구장이 됐으면 하는 제일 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우리 팬들에게 김원중 선수 올해는 어떤 좀 모습 보여드릴지.
늘 마지막에서 제일 강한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 아낌없는 응원 부탁드리고 또 저희 학교 후배들 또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 아무래도 학생 선수들이 좀 더 잘 되고 해야 또 저희 프로야구에 큰 발전이 있는 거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야구장에서 또 호흡하기를 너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